사랑하는 예수사랑교회의 유치부 그루터기들, 오늘도 전도사님과 유치부 예배 영상으로 만나게 되었어요. 이번 한 주도 나를 끝까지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을 잊지 않고 그리스도 이름으로 영적 싸움에 승리하도록 기도할게요. 자, 그럼 멋지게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예배드릴 준비가 되었죠? 그럼 힘차게 불러볼까요? 예수는 그리스도, 나는 하나님의 자녀, 모든 문제 끝, 마귀야 가라, 성령 충만. 네, 잘했어요. 나를 끝까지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세요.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그 끝없는 사랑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음으로 이루어졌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이 내 몸에 연결되어야 모든 사람을 사랑할 수 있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계실 때 놀라운 일들을 많이 행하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을 도와줄 12명의 사람들을 뽑아 제자로 삼으셨어요. 제자들에게 귀신을 쫓아내는 능력, 병 고치는 능력, 그리고 약한 것을 고치는 놀라운 능력을 주셨어요. 12 제자들의 이름은 베드로, 안드레, 야고보, 요한, 빌립, 바돌로매, 도마, 마태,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 다대오, 시몬, 그리고 나중에 예수님을 판 가룟 유다예요. 유대인의 가장 큰 명절인 유월절 전날이었어요. 우리 예수님은 이제 곧 이 세상을 떠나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할 때가 된 줄을 아셨어요. 예수님은 이 세상에서 예수님의 제자들을 사랑하셨어요. 예수님을 3년 동안 따라다녔던 제자들이 다 예수님을 모른다고 하고 배신하고 떠날 것을 아시고도 제자들을 끝까지 사랑하셨어요. 예수님은 저녁 드시던 자리에서 일어나 겉옷을 벗고 수건을 가져다가 허리에 두르셨어요. 그리고 대야에 물을 떠서 제자들의 더러운 발을 깨끗하게 씻기시고 수건으로 닦아주셨어요. 그런데 마귀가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님을 팔려는 생각을 넣었어요. 예수님을 팔아!
예수님은 마귀가 가룟 유다 속에 예수님을 팔려는 생각을 넣었다는 것을 아시면서도 가룟 유다의 발을 가장 먼저 씻겨주셨어요. 더구나 제자들은 곧 예수님께서 유대 나라의 왕으로 세워질 것이라는 생각을 했죠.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을 향하여 들어가실 때 수많은 사람들의 환호성을 받으며 빛 가운데로 내려온 왕의 의자에 앉으시고 예수님의 양옆에는 제자들이 앉아 있을 것이라는 헛된 생각에 빠져 있었어요. 그리고 제자들은 그 자리를 누구에게 줄 것인지 기대하면서 서로 예수님의 눈치를 살폈어요. 요한과 야고보의 형제도 도대체 누가 예수님의 양옆에 앉게 될까 궁금해했어요. 때마침 요한과 야고보의 어머니가 예수님께 찾아와서 부탁했어요. 예수님께 꼭 드릴 말씀이 있어요. 예수님께서 빛나고 높은 자리에 앉으실 때 저의 큰아들 요한은 오른쪽에 앉게 하시고 저의 작은 아들 야고보는 왼쪽에 앉게 해주세요. 저의 부탁을 꼭 들어주실 거죠? 요한과 야고보는 예수님과 함께 높은 자리에 앉고 싶은 욕심이 있었어요. 이런 말을 들은 예수님의 제자들은 몹시 화가 났어요. 뭐? 예수님의 오른쪽과 왼쪽에 앉겠다고? 그건 높은 자리를 달라는 거잖아. 한 제자가 소리쳤어요. 하, 욕심이 너무 많구만. 또 다른 제자가 말했어요. 내가 예수님을 도와서 얼마나 많은 일을 했는데. 무슨 소리? 예수님의 옆에는 나 같은 똑똑한 사람이 앉아야지. 시끌시끌. 예수님의 제자들도 서로 높은 자리에 앉으려고 욕심을 냈지요. 이것이 오늘날 우리의 모습이에요. 유월절 날에는 잔치 음식을 먹기 전에 꼭 발을 씻어야 하는 것이 유대의 전통이에요. 그런데 제자들은 예수님의 발을 씻겨드릴 생각조차 하지 않고 자리 욕심 때문에 서로 시기하며 질투하고 씩씩거리고 있었어요. 결국 예수님의 제자들은 사단에게 잡혀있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당신이 내일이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것을 아셨어요. 그리고 가룟 유다와 베드로와 제자들이 배신하고 도망갈 줄 아셨지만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셨어요.
가롯 유다부터 차례대로 씻겨주시면서 베드로를 씻기실 차례가 되었어요. 예수님, 예수님께서 왜 제 발을 씻기시나요? 예수님이 대답하셨어요. 베드로야, 내가 하는 일은 내가 지금은 몰라도 나중에 알게 될 거란다. 베드로가 대답했어요. 절대로 제 발을 씻길 수 없습니다. 예수님이 대답하셨어요. 내가 너를 씻기지 않으면 너는 나와 아무 상관이 없느니라. 무슨 말씀일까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흘리신 피로 죄의 권세, 사망 권세, 지옥 권세를 씻어버리지 않으면 예수님과 아무 상관없는 자가 되어 마귀에게 묶여 영원한 지옥으로 끌려가게 된다는 거예요. 왜 예수님의 제자들이 제일 좋은 자리에 앉겠다고 욕심을 내고 시기하며 서로 다투었을까요? 바로 우리 몸속에 들어온 사탄이 있다는 것도 모르고 마귀의 심부름을 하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아담과 하와가 태어나기도 전에 옛뱀, 곧 마귀라고 하고 사탄이라고 하는 온 천하를 꾀는 자가 이 땅으로 내어 쫓겨났어요. 이들이 곧 혼돈과 공허와 흑암이에요. 하나님께서는 눈에 보이지 않는 사탄과 힘있게 영적 전쟁을 시작해 보시려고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셨어요. 그러나 거짓말쟁이 사단의 말을 듣고 하나님을 떠나게 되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대로 창세기 3장 15절 여자의 후손 메시아 그리스도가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어요. 그리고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 사단의 머리를 완전 밟아버리셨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사랑으로 사단의 종노릇하던 우리를 건져내셨어요. 그래서 십자가 죽음을 통해 내 몸에 있는 죄의 권세, 사망 권세, 지옥 권세를 다 끝내신 창세기 3장 15절 예수님을 나의 그리스도로 믿고 내 몸과 마음에 영접해야 해요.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 하나님 자녀 되는 권세를 주신대요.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 하나님 자녀 되는 권세를 주신대요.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만왕의 왕으로 내 몸에 모시는 자는 왕 같은 제사장의 축복을 받고 땅끝까지 그리스도를 전하는 멋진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도 성령님의 인도로 마귀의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셨어요. 성령을 받은 사람은 마귀의 시험을 알고 있어요. 그래서 마귀와 싸우지 사람하고는 절대 싸우지 않아요. 언제나 내 안에 만왕의 왕 그리스도를 모셨다면 매일매일 마귀에게 시달리고 마귀에게 속는 나를 바꾸는 영적 싸움을 반드시 해야만 해요. 그러면 내 몸에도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게 되는 거죠. 오늘 예수님의 제자들처럼 욕심과 시기와 거짓말과 다툼으로 사람을 이기려고 몸부림치는 자는 내가 누구인지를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마귀의 심부름을 하게 되고 마귀에게 쓰임받는 자가 되는 거죠. 이 세상 신 마귀는 우리를 지금도 어떻게 속일까요? 그리스도를 자꾸만 입술로만 흉내내어 부르게 만들어요. 원죄 덩어리를 안고 태어난 원래 내 몸에 숨어있는 속마음을 한번 들여다볼까요? 내 몸에는 욕심쟁이, 거짓말쟁이, 이간질쟁이로 가득해요. 그리고 사랑하는 척 흉내만 낼 뿐이죠. 이런 나의 속마음이 바로 마귀가 일하는 작업장이에요. 나는 나야! 이렇게 내 것을 그대로 가지고 그리스도를 부르면 안 되는 거예요. 사단이 지배하는 이 세상에서 이기는 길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알려주셨어요. 마귀의 일을 멸하신 참 왕, 십자가에서 모든 문제를 다 끝내신 참 제사장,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여신 참 선지자 그리스도가 성령으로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세요. 성령이 내 몸에 있다면 삐지며 쟁쟁거리고 다툼과 욕심으로 사람을 이기려고 하는 내 자아를 깨트리는 영적 싸움에 힘써야 해요. 언제나 내가 있는 자리에서 우리 가정에서 창세기 3장 15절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사단의 머리를 밟아버리는 영적 싸움에 힘써야 해요. 이럴 때 하나님의 끝없는 사랑과 최고의 관심을 받게 되는 거예요. 우리 가족을 서로 싸우게 하고 행복을 빼앗아가는 사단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우리 집에서 떠나가라. 그러면 나를 이기고 세상을 이기고 사단을 이길 수 있어요.
가장 슬프고 마음이 아픈 순간에도 우리 예수님은 가장 평화롭게 십자가 죽음을 준비하셨어요. 예수님은 제일 좋은 자리에 앉겠다는 욕심과 배신으로 가득한 제자들을 끝까지 사랑하시고 허리를 굽혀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셨어요. 그렇다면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을 잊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영적 싸움에 승리해야 해요. 그리고 세상의 모든 사람들을 사랑하는 영적 서밋이 되기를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죄 씻음을 받은 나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시고 나를 끝까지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사랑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언제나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을 잊지 않고 창세기 3장 15절 여자의 후손 그리스도로 욕심과 시기와 다툼으로 가득한 내 자아를 깨트리는 영적 싸움에 승리하여 세상의 모든 사람들을 사랑하는 영적 서밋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